저는 이채현입니다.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의학과, 단국대학교 의학과, 원광대학교 의학과 세 군데 합격했습니다. 저는 5개월 정도 준비했고 현강이랑 인강 섞어서 들었습니다. 현강에서는 문제풀이를 하면서 현장감을 느낄 수 있는 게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시험을 보러 갔을 때도 많이 떨리지 않고 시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인강은 학원까지 이동 시간을 줄일 수 있어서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연세대학교의 화학 문제들은 난이도는 쉬운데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는 개념 OX 문제도 나왔기 때문에 개념을 익숙하게 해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김홍영 선생님의 수업을 들으면서 이런 부분들을 확실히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김홍영 선생님의 강의가 가장 단원이 적게 나누어져 있고 명확하게 문제풀이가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파이널 특강 때 학교별로 주어지는 준비 자료가 저는 매우 잘 맞았고 그렇기 때문에 시험장에 가서도 익숙하게 문제를 풀 수 있었습니다. 저는 단국대학교 파이널 특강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단국대학교에 가서 정말 김홍영 선생님 수업을 들었을 때 모의고사를 푸는 마음으로 풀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짧은 기간 공부를 했기 때문에 항상 불안한 마음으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선생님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요청하기도 하고 그리고 선생님이 정해주신 확실한 그 단계들을 밟아가면서 이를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짧은 기간이 남았더라도 일단 해봐라 라고 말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토익도 10월에 땄고 전반적으로 모든 게 늦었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한 끝에 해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짧은 남은 기간에 포기하기보다는 최선을 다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김홍영클라쓰 화이팅!